알리핫딜 소금, 후추 분쇄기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현대적인 디자인. 이천이십사 새로운 Huohou 전기 그라인더는 주방에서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. 이 제품은 고추, 조미료, 향신료, 곡물, 밀, 소금을 간편하게 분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특히 여섯 가지 모드로 굵기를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요리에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에스비-C 타입 충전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으며 엘이디 라이트가 있어 작동 중에도 확인이 용이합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전기소금 및 후추 분쇄기 세트입니다. 용량은 백구십 밀리리터로 USB 충전식 베이스가 특징입니다. 이 제품은 조정 가능한 거친 밀도로 다양한 스파이스를 쉽게 분쇄할 수 있어 주방에서 매우 유용합니다. 특히 친환경적인 금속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배송도 빠르고 포장 상태가 아주 좋았으며 정품 박스에 담겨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사용 후 세척이 가능해 관리하기도 편리합니다. 처음 사용 시 하부판 분리가 조금 어려웠지만 설명서를 참고하니 쉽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조정 가능한 거칠기를 가진 USB 충전식 전기 소금 후추 분쇄기입니다. 이 제품은 사용자 편의를 고려해 설계된 전기 분쇄기로 중력 분쇄기와 달리 버튼 하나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오 단계의 거칠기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요리에 맞게 소금과 후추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삼백사 스테인레스 스틸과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. USB 충전 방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리필도 간편하여 실용성을 더욱 높였죠. 집들이나 기념일 선물로도 손색이 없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